5매치 시작합니다. 정은송 서비스 3구 백핸드. 자, 이다은.
네요.
네. 짧은 서비스 백습니다. 다시 포핸드 힘을 실어봅니다. 백핸드 날카롭게 3구 다시 반대편으로 응수합니다. 정은송 백핸드 1대3 찬스를 가져갑니다. 정은송. 빠른 템포로 이어지고 있는 5매치 1게임 3구 살려냅니다. 이다은. 자, 포핸드 대결. 자, 다시 이다은. 아하, 네트. 4대5 한 점차. 빠른 공격 보여주기 쉽지 않잖아요.
네.
예, 더 주목이 됩니다. 7대4 석점차. 3구 한번 심기일전 에너지를 마음을 보내줍니다.
네.
4대9 긴 서비스 스위치 켭니다. 득점. 9대5 3구 뻗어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미들로 갑니다. 자,
그러니까 변칙적으로 길게 오는 걸 자꾸 놓친다 이거죠.
그렇군요.
네.
정은송 미들코스 백핸드 잡았어요. 이 게임 시작. 3구. 언젠가부터는 이런 순간에 자신감이 더 강하게 끌어오르겠죠.
네.
네, 성장하면서 백핸드 뿌리칩니다. 득점. 정은 잘하는 것들을 잘 활용해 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백핸드. 자, 이번 자 3대1 빠른 타이밍 좁힐 수 있는 기회.
네.
이다은 서비스. 이다은 득점. 1대5. 오, 이다은 선수. 3구 정은송 지부 자세 정은송 백핸드 득점.
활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급한 상황에서도 해결을 잘 해주고 있어요.
네.
6대3. 이번 찬스 이다은 선수가 행운의 포인트 이다은에게 갑니다.
네.
포핸드 찔러 넣습니다. 길었어요. 정은송.
좀 벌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네.
예. 이다은 서비스. 길게 화끈한 서비스로 오늘 경기 모두 다 이 장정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다은. 자, 11대 3으로 마지막 5 매치에서 팀의 승기를 확실히 챙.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